대표님께 아빠라 해보기 몰래 카메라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5월 7일 화요일이거든요. 그럼 내일 5월 8일 어버이날이란 말이죠. 어떻게 보면 대표님께서 거의 약간 조금만 일찍 결혼하시고 아이를 빨리 낳으셨다면 진짜 제 아빠뻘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이 몰카는 대표님이 오고 나서부터 바로 시작. 대표님 언제 오시죠? 아빠 언제 와? 아빠 언제 와? 반말은 안 되겠죠? 네, 공간사는 지키자고. 이러다가 배터리만 다 쓰게 생겼네요. 좀 이따 다시 오겠습니다.
방들이 어디래?
네, 도착하셨대요. 아빠! 잘 다녀오셨어요?
뭐래? 나 언제부터 니네 아빠야?
<laughs> 잘 다녀오셨어요?
말 좀 잘 들어.
아, 아빠 잘 데리고 있었잖아요.
앞머리
예. <laughs> 아빠, 그냥 30분.
너 같은 딸을 둔 적이 없는데.
아니, 분명 저 같은 딸 좋으시다고.
언제?
네? 나라 퀴즈쇼 때 제 어린 시절을 고르셨잖아요.
어쩔 수 없이.
<laughs>
2번. 오.
아빠한테 좀 잘해. 효도 좀 해.
아빠, <laughs> 오늘부로 잘할게요. 내일 어버이날이니까.
뭐 있어?
내일 잘할게요.
아, 여기 아닌가? 네. 꼭 맨날 맨날 내일부터 잘한대. 지금.